안녕하세요. 파이네트워크 daily briefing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 지금 이 순간의 파이 가격. 둘째, 2025년 OKX 상장 초기 최고가였던 3달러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느냐, 그리고 가능하다면 언제쯤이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현재 가격부터 보겠습니다. 2026년 1월 기준 파이 가격은 약 0.2달러 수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93% 폭락했다. 거품이었다. 이제 끝났다. 하지만 여기서 질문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정말 끝난 프로젝트라면 왜 OKX 상장 초기 실제 현물 시장에서 파이가 3달러까지 갔을까요? 이 3달러는 루머도 아니고 IOU도 아니고 OKX 공식 가격 history에 남아있는 실제 고점입니다. 즉, 시장이 한 번은 파이의 가치를 3달러까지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3달러에서 0.2달러까지 내려왔을까요? 이걸 단순히 망했다라고 보면 파이라는 프로젝트를 전혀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진짜 이유는 하나입니다. 공급은 먼저 풀렸는데 경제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수년간 채굴된 물량이 상장과 함께 현실 시장으로 쏟아졌고 실제 사용처와 결제, 경제 활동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이건 프로젝트 붕괴형 폭락이 아니라 tokenomics 구조에서 발생한 압착형 하락입니다. 그리고 지금 2026년 초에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조금 달라지고 있습니다. 파이는 이미 오픈 네트워크 전환을 완료했고 외부 연결성도 열려 있습니다. 여기에 더 중요한 변화가 하나 있었습니다. 2026년 1월 초 파이 공식 블로그를 통해 파이 결제를 앱에 붙이는데 10분이면 끝나는 개발자 라이브러리가 공개됐습니다. 이건 기대나 약속이 아니라 실제로 쓸 수 있는 도구입니다. 또한 공식 자료 기준으로 KYC를 통과한 사용자는 약 1,750만 명, mainnet으로 이동한 계정도 1,500만 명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파이 생태계 내부에는 수백 개의 앱들이 준비되거나 운영되고 있다는 이야기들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unlock 물량이나 연간 공급 증가, DEX 출시 시점 같은 부분은 매체마다 수치와 해석이 다릅니다. 1월에 약 1억 개 안팎의 물량이 풀린다는 이야기, 연간 10억 개 이상이 unlock된다는 전망, 상반기 DEX 출시 가능성 같은 것들 모두 공격적으로 보면 불안 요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시장은 이미 이 공급 공포를 가격의 상당 부분 반영해 놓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3달러가 다시 가능하냐가 아니라 시장이 언제 공급 압박이 끝났다고 판단하느냐입니다. 그 판단이 나오는 순간 가격은 천천히 오르지 않습니다. 계단식도 아닙니다. 점프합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보수적 시나리오입니다. 실사용이 늘지 않고 공급 부담이 계속된다면 0.2달러대 박스가 상당히 오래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는 중립적 시나리오입니다. 실제 결제와 사용 사례가 조금씩 늘고 공급을 시장이 흡수하기 시작하면 0.3, 0.5, 1달러 같은 단계적 level up이 나타날 수 있고 3달러는 그 이후의 목표가 됩니다. 마지막 공격적 시나리오입니다. 실사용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유동성이 붙고 공급 압박이 꺾였다는 신호가 명확해질 경우 2026년 하반기에는 3달러 재도전이 가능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0.2달러는 파이의 끝일 수도 있고 반대로 3달러를 다시 만들기 위한 마지막 압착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시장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콘텐츠는 투자 권고가 아닌 정보 제공 목적입니다. 모든 투자 판단과 책임은 개인에게 있습니다.